안녕하세요, 우링입니다. 오늘 가져온 기능은 우리가 키워드를 매크로에 써놓으면 그 키워드를 전부 다 네이버 쇼핑에 검색해서 네이버 상품들을 엑셀에 가져오고요. 그 네이버 상품들을 타오바오나 1688에 이미지 검색을 해서 똑같은 타오바오 상품, 똑같은 1688 상품을 찾아서 엑셀에 정리해주는 기능까지 자동으로 매크로로 해주는 기능을 오늘 가져왔습니다. 원래 우리 매크로가 이게 쿠팡만 가능했죠? 근데 이제 네이버도 상품을 가져오고 타오바오 1688에 이미지 검색하는 게 가능하도록 가져왔습니다. 자, 저희 유튜브 댓글 보시면요, 매크로 18화 버전 1 다운로드 링크가 있을 겁니다. 다운로드 받아주세요. 압축 해제해 주시고요. 비밀번호는 지금 이 영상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좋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이 링크로 셀러픽에 회원가입 하시고 저한테 개인톡으로 캡처 인증본 보내주시면 제가 이 비밀번호를 드릴 겁니다. 비밀번호 넣어서 압축 해제하시고요. 들어가서 여기 메인 파일을 엽니다. 자, 게시 버튼 눌러주시고요. 매크로 18화 버전 1 게시 버튼을 눌러줍니다. 게시되었으면 끄시고요. 보라색 아이콘 들어가서 매크로 18화 버전 1 선택을 하면 설치하는 중 이렇게 뜨실 겁니다. 그 다음에 내 PC에 가서 C 드라이브, 사용자, 닉네임, 누겟, 패키지, 매크로 18화 버전 1, 최신 폴더, content 폴더, 여기 있는 엑셀 양식을 바로가기 만들고 바로가기를 바탕화면에 옮겨주면 끝입니다. 엑셀 열어주시고요. 이번에 만든 게 14번 기능이거든요. 14번 기능은 네이버와 같은 타오바오 1688 상품을 찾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14번에다가 네이버 링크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매크로가 이렇게 네이버 링크 들어간 다음에 여기 이미지를 캡처하고 그 다음에 이 이미지를 타오바오나 1688에 이미지 검색을 하고 이미지 검색해서 나온 상품들을 14번 출력 여기다가 정리를 해주는 거죠. 여기 URL 보면 1688 링크가 수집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우선은 여기에 네이버 링크를 넣으려면 네이버 상품 링크들이 먼저 있어야 될 거잖아요. 그거는 12번 기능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12번 기능은 네이버 쇼핑을 크롤링 해주는 기능입니다. 여기다가 뭐 협탁 3개, 호떡 3개라고 입력하면 네이버 쇼핑에 협탁이라고 검색하고 3개의 상품 정보를 가져옵니다. 호떡을 검색하고 3개의 상품 정보를 가져와서 12번 출력에다가 여기다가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거예요. 나 협탁으로 했었다. 제목은 뭐냐? 어떤 몰에서 가져왔냐? 상품 링크는 뭐냐? 등록일자, 뭐 찜 개수, 뭐 그리고 카테고리, 그리고 연관 검색어, 가격, 대표 이미지 링크까지 가져오게 됩니다. 이 대표 이미지 링크는 이미지 함수 사용하시면 이렇게 어떤 사진인지 바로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12번 기능부터 순서대로 한번 써보겠습니다. 12번 선택하고요. 여기다가 그냥 협탁만 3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 쭉 입력해도 되겠지만 여기다 협탁만 3개 입력할게요. 여기 있는 내용 지우고요. 자, 이대로 지우고 저장 끄고요. 매크로 18화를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엑셀이 켜지고 깜빡한 다음에 협탁이라고 네이버 쇼핑에 검색을 하죠. 네이버 쇼핑 검색하고 지금 해외 직구 탭만 클릭했습니다. 80개씩 보기 클릭했고요. 첫 번째 상품 협탁이라고 카테고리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협탁이라고 한 번 더 네이버 쇼핑에 검색해서 쇼핑 연관 검색어를 수집을 할 겁니다. 그 다음에 지금 두 번째 상품 수집하고 세 번째 상품 수집했습니다. 이 내용을 엑셀에 정리를 해줄 거예요. 우리가 키워드를 여러 개 썼다면, 나팔 유튜브 뜨고, 우리가 키워드를 여러 개 썼다면 요게 내용이 쭉 들어오겠죠? 근데 우리는 협탁만 3개를 했기 때문에 3개의 정보만 이렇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그대로 14번에 한번 써볼게요. 제목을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고요. 링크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고요. 연관 검색어를 복사해서 여기다 붙여넣기 하고요. 카테고리를 복사해서 여기다가 붙여넣겠습니다. 완료는 지워주고요. 자, 여기만 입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14번 출력은 지워둡니다. 이렇게 하고 통합 설정에서 타오바오만 편리 기능은 뭐 on 해두겠습니다. 편리 기능 on 해둔 상태에서 타오바오만 하고 여기 14번 선택을 해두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저장하고 끄고 실행. 그러면 이렇게 타오바오가 뜨고 로그인 먼저 진행을 하죠. 그러면 로그인 인증하라고 합니다. 자, 우리가 여기다가 ID 넣어서 로그인을 하시고 로그인이 잘 돼서 이렇게 장바구니 화면이 뜨면 이제 확인 버튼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서 이미지를 캡처를 할 겁니다. 이미지 캡처를 하고요. 네, 지금 다운로드 하고 있죠? 다운로드 되었고 타오바오 이미지 검색에 들어가서 방금 다운로드 받은 그 이미지를 이미지 검색을 할 겁니다. 첫 번째 이미지 검색이 되었고요. 여기서 5개의 상품만 가져오겠죠. 그리고 두 번째 이미지를 지금 다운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다운로드가 되었고 타오바오에 이미지 검색을 하고 있죠.
타오바오의 이미지 검색이 되었으면 자, 상품 정보를 수집하고 엑셀에 정리가 될 거고요. 세 번째 상품, 이것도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을 겁니다. 이미지 열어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고요. 다운로드 받은 이미지를 타오바오에 이미지 검색을 합니다. 여기 상품 정보를 수집해서 엑셀에 정리를 해줄 겁니다. 나팔 유튜브가 뜨면서 끝납니다. 그러면 지금 14번 다 완료라고 떠 있고요. 14번 출력에 들어가 보면 5개씩 지금 잘 수집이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됩니다. 잘 수집이 되어 있죠. 이런 식으로 한 다음에 이거를 뭐 10번 기능을 사용하시든 뭐 7번 기능을 사용하시든 뭐 상관없고, 여기 오른쪽에 보면은 이제 타오바오랑 네이버 이미지가 잘 보이겠죠. 자, 이렇게 키워서 보면은 네이버 이미지, 그리고 타오바오 1688 이미지 이게 잘 보이게 됩니다. 잘 수집이 되었죠? 그러면 이거 내용 지우고 이번에는 1688 한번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3개는 많으니까 이번엔 2개만 해볼게요. 여기서 14번 기능 on, 편리 기능 on 되어 있고, 이번에는 off로 해보겠습니다. 편리 기능 off, 타오바오를 1688로 바꾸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타오바오 가져올 개수라고 써져 있는 거 요거를 10개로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저장하고 끄겠습니다. 그리고 실행. 그러면 지금 엑셀이 깜빡하고요. 1688을 들어갑니다. 그리고 지금 네이버 쇼핑에 들어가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으려고 하죠. 네, 이미지를 지금 다운로드 받고 있고요. 끄고요. 1688에 이미지 검색을 할 겁니다. 네, 1688에 이미지 검색 버튼을 눌렀고요. 저장한 이미지를 불러오고 있죠. 자, 이미지 검색을 하고 여기 있는 상품 정보들을 수집해서 엑셀에 정리가 될 겁니다. 자, 수집이 되었고요. 지금 엑셀에 정리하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상품 이미지를 열어서 이미지를 다운로드 받고요. 그리고 1688로 넘어가서 1688에 이미지 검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지 검색이 되었고요. 자, 여기서 상품 정보들을 수집해서 가져오겠죠? 자, 수집을 지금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엑셀에 잘 저장을 했을 거고요. 이제 나팔 유튜브가 뜨면서 끝나게 되겠죠? 여기 보면은 이제 10개씩, 10개씩, 20개 잘 수집이 된 게 확인이 됩니다. 여기 있는 사진도 좀 크게 보면은 이렇게 1688 사진이 보이고요. 오른쪽은 네이버 사진이죠. 이렇게 비교를 할 수가 있다. 오, 그러면 지금 굉장히 편리하게 여기 왼쪽에는 1688 링크가 있고 여기 오른쪽에는 이제 네이버 상품들이 다 보이고 네이버 정보가 있으니까 정확히 이제 1대1 매칭이 되겠죠. 지금 이렇게 굉장히 편리하게 매크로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이렇게 잘 혼자서 컴퓨터가 알아서 일을 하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 통합 설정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가 몇 개 가져오고 싶은지는 여기서 작성을 하면 됩니다. 타오바오 가져올 개수, 뭐 10개 작성하면, 뭐 5개 작성하면 그 개수만큼 가져오는 거고요. 요거는 4번 기능이랑 14번 기능이랑 공용해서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14번 기능, 편리 기능 on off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14번 기능 검색 사이트에서 타오바오 1688이 있습니다. 타오바오 1688이야 뭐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만 이 편리 기능이 뭐냐, 예를 들어서 타오바오에서 편리 기능을 on 하면 여기 링크가 a.m.taobao.com 그게 티몰 링크로 잘 바뀌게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미지, 이게 이미지가 들어오게 됩니다. 근데 편리 기능 off를 하면 이제 뭐 이런 거, 여기 1688은 광고 상품, 이게 광고 상품이에요. 지금 링크가 엄청 길죠? 이게 정상적인 상품인데 이게 광고 상품입니다. 이런 것도 편리 기능 on 하면 수집이 안 될 겁니다. 그리고 편리 기능 off하면 그냥 수집이 되는 거죠. 그리고 편리 기능 off하면 여기 이미지가 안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이미지가 들어와 버렸네요. 요거는 제가 패치를 하겠습니다. 편리 기능 on만 이미지가 들어오고 편리 기능 off는 이미지가 안 들어오게 하는 게 정상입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이미지가 들어오면 이게 이미지가 몇 개 없으면 상관없지만 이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쌓일수록 엑셀 용량이 엄청 무거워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작동할 때 점점 엑셀 속도가 느려지다가 렉 걸리다가 이제 오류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편리 기능 off는 이미지가 안 들어오게 하는 게 정상인데 요거는 패치하겠습니다. 패치한다고 해서 제가 유튜브에 매번 공지하는 거 아니고요. 저희 네이버 카페에 매크로 18화 버전 2가 나왔습니다. 뭐 이렇게 제가 카페 글을 계속 올려드리거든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만 기다리지 마시고 네이버 카페 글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희 단톡방 있거든요. 매크로 단톡방이 따로 있으니까 매크로에 관한 정보들을 얻고 싶다 하시면 저희 단톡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네이버 상품을 타오바오랑 1688에 이미지 검색해서 엑셀에 정리하는 매크로 기능 설명을 드렸습니다. 기능 잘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